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해 하나님이 약속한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 땅에 이루어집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한 성령을 기다리면 너희가 성령을 받게 되고 그 성령이 임할 때 너희가 권능을 덧입어서 아무도 제한받거나 아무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능력으로 예루살렘을 변화시키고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을 듣고 마가다락방에 기도했던 120여 명은 열흘쯤 지난 오순절 날이 임할 때 바로 성령을 받게 됩니다. 놀랍게도 이 땅에 그 성령 받은 그 자리가 이 땅의 최초에 하나님이 그렇게도 세우시기를 원하셨던 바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아름다운 증거가 임한 교회였다는 사실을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게 세워진 초대교회는 수없는 복음의 증인들 순교의 피 흘린 흔적을 통해서 예루살렘을 떠나 이제 유대에, 사마리아에, 그리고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기 위해 로마에까지 복음 전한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 복음이 이제 우리에게까지 전해진 복음은 땅끝을 향하여 마지막 복음 증거자를 찾고 있는 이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약 500여 년 초대교회 시대를 마치고 이제 중세교회 천년 시대를 맞이할 때 그렇게 놀라운 복음의 시작은 세상 속에 물들고 정치 속에 물들고 땅의 수많은 인간들에게 물이 들어서 교회가 교회의 사명을 다 감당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517년 약 1000년의 중세교회를 계획하지 않고는 이 땅에 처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 세워진 초대교회의 모습을 회복할 수 없기에 이제 루터와 츠빙글리, 칼빈과 여러 종교 개혁자들을 통해 바로 중세 부패한 교회를 개혁한 것이 프로테스탄트 교회, 즉 개혁교회가 되었습니다. 이제 종교개혁을 이룬 지 500여 년의 세월이 지나면서 여기저기 안타까운 목소리들이 교회를 향해 다시 한번 도전하고 있습니다. 500년 전의 종교개혁은 개혁의 시작이었다. 아직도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은 완전한 종교 개혁적 교회가 아니라 끊임없이 더 개혁되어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시대가 더할수록 우리 귓전을 더 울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변을 살펴보십시오. 과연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과연 교회 안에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볼 수 있으며, 과연 교회를 통해서 이 세상의 빛과 향기, 그리스도의 놀라운 소금의 사명을 다해서 교회가 세상의 수많은 영혼들을 향해 문을 열어놓고 그들이 구원을 받아야 할 구원의 방주의 사명을 다하고 있느냐고 묻는다면 우리는 쉽게 아멘, 예 하고 대답하기가 조금 어려운 삶의 환경을 우리는 맞고 있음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실 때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로 가든지 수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감동을 주었습니다. 엄청난 감화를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만나면 변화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 이전 것은 지나가고 보라 새 것이 되었다. 나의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완전한 변화를 다 경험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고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는 그 순간 하나님은 우리를 근본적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바꾸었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깨닫고 경험하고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22절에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실 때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성령 받은 제자들, 또한 초대교회 성령에 충만한 믿음의 사명자들을 통해 증거되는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을 살리고 모든 사람을 구원할 만한 바로 하나님 되심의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매력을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권능을 보이셨다, 능력을 보이셨다, 기사와 기적과 이적을 보이셨다, 표적을 보이셨다. 그러면서 제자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소개합니다. 누가복음 4장 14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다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움직이는 곳마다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대상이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시는 곳마다 엄청난 권능, 능력을 행하심으로 칼로스 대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영혼들이 살아나고 구원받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0절에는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을 소개하면서 그런 능력을 보고도 구원받지 못한 안타까움을 호소하고 있는 말씀도 기억합니다. 마태복음 13장 54절에는 고향 나사렛에 돌아가서 회당에서 가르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 얼마나 놀랐던지 이 사람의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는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마태복음 13장 54절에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칼로스로 오셔서 우리에게 그 능력을 덧입혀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 되도록 부탁하고 명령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도 동일한 능력으로 나타나 우리의 삶에 어떤 것이 빛이며 어떻게 사는 것이 소금이며 어떻게 사는 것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매력이 있는 향기를 발하는 영향력일까? 오늘 예수님은 권능, 능력을 행하셨다는데 헬라어로 두나미스, 폭발하는 불가항력적인 힘, 아무도 제어할 수 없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능력. 그 능력에서 영어로 다이나마이트가 유래된 단어가 바로 두나미스. 이 능력을 다시 한번 사모하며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를 드러내어 내 삶의 변화가 내 이웃의 변화, 때로는 나 한 사람의 변화가 이 땅의 새로운 변화를 다시 도전하는 초대교회 하나님의 역사를 꿈꿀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이어서 요한복음 2장 11절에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셨다. 제자들이 그를 믿게 되었다. 능력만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표적을 행하셨어요. 이 표적이라는 말은 세메이온이라는 말인데 어떤 의미와 내용을 새겨주고 깨닫게 하고 간직하게 한다. 하나님이 친히 사인하셨다는 말이에요. 성령의 인치심으로 우리의 구원에 대한 표적을 확신 있게 해주셨다는 거죠. 가나의 기적은 바로 제자들로 하여금 가슴 속에 저분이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이라는 사실을 믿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오늘날 하나님은 택한 주의 백성들에게 이런 표적 있는 증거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의 확정뿐만 아니라 네가 믿는 예수 나도 좀 믿어보자. 네가 믿고 구원받은 그 예수 나도 믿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좀 누려보자. 이 아름다운 모델로서의 표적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4장 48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은 수없는 사람으로서 할 수 없는 하나님만으로 할 수 있는 기사와 이적, 기적을 행하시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이적, 기적, 기사라는 단어는 테라스라는 헬라어인데 경이롭다, 경탄스럽다, 놀랄만하다, 깜짝 놀랄만한 충격적인 일이다. 즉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손길 방법으로 경험할 수 없는 하나님만이 하시는 일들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능력을 덧입혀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놀랍게도 예수님의 살아계실 때 제자들, 그 놀라운 매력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 예수 그리스도의 표적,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을 그들은 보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성령을 덧입고 난 다음 그때 보여주신 그 놀라운 능력이 성령 받은 그들의 능력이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것이 사도행전에 나타난 세상을 변화시킨 제자들의 놀라운 삶의 변화가, 예루살렘 변화, 그들의 생각의 변화가 유다를 변화시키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적 변화의 역사를 이끌었다는 사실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1장은 그 성령을 약속했습니다. 약속을 기다렸던 제자들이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날에 그 성령을 받았습니다. 놀랍게도 성령 받고 나니까 사람이 변화된 거예요. 사도행전 3장은 이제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이 직접 자연을 다스려서요, 바다를 잔잔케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귀신을 내어 쫓으셨어요. 예수님이 직접 병든 자를 고치셨어요. 예수님이 직접 죽은 자를 살리셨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그들이 약속한 성령 받고 난 다음 사도행전 3장에 왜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자가 다시 걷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거냐. 그것은 바로 그 약속을 믿고 그 성령에 사로잡혔던 제자들이 그들의 입으로 전한 복음, 그들의 입으로 전한 예수가 나면서부터 앉아서 걷지 못한, 온 예루살렘 사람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는 성전 미문에 40여 년 동안 앉아서 걷지 못한 그가 일어났다는 사건은 온 예루살렘을 발칵 뒤집어 놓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의 현장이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우리에게 시작됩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에 둔 사람이다 라고 기록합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주인공, 날마다 누군가의 등에 업혀서 성전 미문에 왔습니다. 그가 40평생을 걷지 못했습니다. 생계를 위해 성전 미문에 오는 것도 다른 사람의 수고로움으로 옮겨져야 했습니다. 성전을 찾는 사람에게 또한 부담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전을 찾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세요. 어떤 때 주머니로 호주머니를 보다가 동전이라 있으면 던지고 갔으면 마음이라도 그저 편할 텐데 어느 날 그 여유가 없어서 뭔가 마음이 부담이 된 분도 있을 겁니다. 아니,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더 큰 나눔과 섬김으로 사명 있는 섬김의 사명을 주었는데 아마 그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그에게 동전 몇 푼을 던지고 내가 할 도리 다 했다고 생각하며 사명을 내려놓은 범죄하는 죄인도 없지 않아 있었을 겁니다. 바로 예루살렘 성전 미문이 어디 있느냐? 예루살렘 성전은 처음에 솔로몬이 세웠습니다. 훗날 무너진 그 성전을 스룹바벨이 다시 세웁니다. 오늘 이 본문에 등장한 성전은 헤롯이 다시 세워놓은 성전입니다.
성전 문으로 들어가는 그 입구에 바로 성전의 미문이라고 하는 아름답기 그지없는 문이 있는데, 여러분 바로 그 문을 들어가면 성전이에요. 근데 성전 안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이 앉은뱅이는 성전 미문에 고정적으로 그 자리에 앉아서 구걸했습니다. 아마 이스라엘 전체에서 그만큼 좋은 몫이 없는 구걸하는 거지에게는 그 자리가 최고의 자리였을 겁니다. 여러분, 그곳에 수많은 유대인이라면 절기를 따라 여러분 전 세계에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인들까지 성전을 드나드는 사람은 그 앉아서 걷지 못한 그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고 한번 상상하시고 이 말씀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와 요한도 예수님과 함께 절기 따라 그 성전을 드나들 때 성전 미문에 그 앉은뱅이 수없이 봤습니다. 아마 동전 몇 푼을 던진 적도 있고 베드로 요한 돈이 없으니까 그냥 양심 없이 지나친 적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그렇게 기록합니다. 베드로가 기도 시간을 정하고 기도하기 위해 성전에 올라갔다는 거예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을 돌아보면 베드로가 스스로 자원해서 혼자 뭔가 목적을 가지고 따로 기도했다고 기록한 말씀을 찾아보기가 어려워요. 아니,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의 선생 예수는 땀방울이 변하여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할 때 제자들은 깨어놓으면 또 자고 깨어놓으면 또 자고, 얼마나 안타까웠으면 한 시간만이라도 깨워서 너희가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할 수 없었더냐고 외치는 음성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런 베드로가, 그런 요한이, 아니 베드로와 요한은 서로 응을대고 서로 하나 되기 어려운 관계예요. 그런데 그런 모든 관계를 다 청산하고 두 사람이 손을 맞잡고 지금 제9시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예루살렘 성전, 아직까지도 예루살렘 성전을 드나들 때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파에 속한 사람들, 예수를 핍박했던 사람들 새카맣게 몰려서 지금 눈을 뜨고 있는데 당당하게 성전을 오르며 기도하러 가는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에 달라진 모습을 오늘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베드로의 변화, 이 요한의 변화, 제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 변화, 삶의 변화가 예루살렘을 뒤집어 놓았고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져서 우리가 마지막 사명을 감당할 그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주어진 것은 하나님의 역사요, 성령의 역사요, 놀라운 기적임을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사람의 변화가 온 예루살렘의 변화, 온 세상의 변화를 도전했던 이 사건은 기도할 수 없었고 기도하지 않았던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기를 시작할 때 이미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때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했고 그들의 기도는 바로 능력이었고 그들의 기도는 하나님의 역사였음을 소개합니다. 지금 나라와 민족을 바라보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답답함이 있습니다. 아직도 우리는 배부릅니다. 아직도 우리는 등이 따뜻합니다. 그러나 저는 생각할 때 조국 대한민국의 근대사 속에 지금만큼 위태로운 때가 없다는 사실을 지성인들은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는 누가 잘못했다 비판만 해서도 안 되고 누가 옳다고 찬성만 해서 될 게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여기까지 이 민족을 인도했는지 돌아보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 앞에 서기 위해 모두가 예루살렘의 성전에 올랐던 베드로와 요한의 심정으로 기도의 자리, 사명의 자리를 찾아야 될 때가 오늘 이 시점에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자리라는 사실을 먼저 깨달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말해요. 교회가 빛을 잃어버리고 교회가 세상에 영향력을 잊어버려서 오늘 이 시대가 이렇게 어렵다고 말하는 것은 우리의 때로는 돌이켜 봐야 될 거룩한 도전의 메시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나라 이 민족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없지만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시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면 그때 내게 준 그 성령이 마음껏 충만하게 역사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우리가 기도의 자리, 하나님과 다시 한번 만나는 그 자리를 회복한다면 내가 변할 때 내 가정, 우리가 변할 때 이 도성에, 그래서 이 도성이 다시 한번 교회들이 불릴 듯 일어나면 이 민족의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해 가면서 끊임없이 간구하지만 밥을 먹을 때마다 이 밥을 먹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도 있지만 조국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아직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기 때문에 내가 편안히 밥을 먹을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식사 때마다 기도하고 잠을 잘 때 기도하고 일어날 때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 더 기도할 때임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들으신 기도는 응답된다는 사실을 수없이 약속하고 있는 말씀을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물이 그저 흘러가면 의미가 없는데 어느 날 물이 절벽을 만나면 폭포가 된답니다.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위기가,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어려운 난관이 때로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나고 하나님의 응답을 더 감격스럽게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그 걸음이 우리의 걸음으로 다시 한번 작은 걸음이, 작은 예배의 변화가, 작은 기도의 변화가 세상을 바꿔놓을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3장 본문 1절 이하에 그렇게 기록합니다. 나면서 못 걷는 자를 사람들이 메고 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막 성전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그가 구걸합니다. 보니까 날마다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자인 걸 알게 됩니다. 그가 베드로 요한을 보면서도 다른 사람처럼 동전 몇 푼을 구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3장 4절에 베드로와 요한이 더불어 그를 주목하여 바라봤는데, 나면서 걷지 못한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고 성전을 드나들면서 수없이 보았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기도하기 시작하고 성령 충만함에 사로잡혀 성전에 오르면서 다시 만난 그 나면서 걷지 못한 앉은뱅이, 베드로와 요한의 눈에 이전에 앉은뱅이가 아닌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는 걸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그냥 수없이 생각하고 수없이 뭔가 결단합니다. 그런데 끊임없이 세상 기준, 땅의 것, 내 육신의 것만 생각하고 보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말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이 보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마음이 읽혀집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눈에 들어옵니다. 할렐루야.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 충만해서 기도하기 시작하니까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그가 늘 은전 금전을 구한 것, 금과 은이라고 말했지만 사실은 동전 몇 푼만을 구했는데, 이전에는 그저 동전 몇 푼이 있으면 던지고 없으면 안 던져도 양심의 가책이나 부담이 없었는데, 왜 성령 충만하고 기도하고 있는 베드로와 요한의 눈에 그에게 동전 몇 푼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를 변화시킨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걸 베드로가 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세상 믿음의 사람의 눈에 볼 걸 봐야 돼요. 할렐루야. 들을 걸 들어야 돼요. 가슴에 품고 있어야 될 걸 품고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아하, 베드로와 요한도 지나쳤던 큰하면서 걷지 못한 자인데 성령에 사로잡히고 기도하다 보니까 그에게 진정 필요한 게 뭔지를 깨닫게 되고, 뭐라고 외칩니까? 너가 구하는 은금이 나에게 없다. 은금이 없기 때문에 예수 팔아먹는 게 아니라 나도 이전에 은금이 중요한 줄 알고 살았는데 부활하신 예수 만나고 성령 받고 나니까 은금이 아니라 너희들이 그렇게 조롱하는 나사렛 예수, 나사렛에 뭔가 선한 게 있겠다고 말했던 그 나사렛 예수가 내 인생을 바꿔놨다.
나를 변화시킨 그 나사렛 예수, 그가 너에게 필요하다. 할렐루야. 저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녀를 그냥 자녀로 보지 마세요. 형제를 그냥 형제로 보지 마시고, 여러분 이웃을 그냥 이웃으로 보지 마시고, 이름 한자 써내고 기도하면 베드로가 보는 게 바뀌어지듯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발견하게 되고, 그때 우리가 기도할 제목이 더 많아지고, 사랑해야 될 이유가 더 많아지고, 용서해야 될 이유가 더 많아지고, 진정 주어야 될 게 뭔지를 깨닫게 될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할렐루야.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구하는 은은 없다. 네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금은 없다. 그러나 너에게 필요한 예수의 이름을 내가 준다. 그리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그러라고 명령하잖아요. 우리에게 이 담대함이 있습니까? 오늘 한국 교회가 세상을 향해 이 담대한 메시지가 있는가라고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 한 주간을 살면서 내게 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다시 한번 재확인하고, 먼저 내 안에 그 이름이 선포될 때마다 내 심령이 평안으로, 내 가정이 저주의 사슬이 떠나고 악한 원수 마귀가 사라지고 영적인 전쟁에서 회복되고, 할렐루야. 예수 이름, 예수 이름. 베드로는 그 예수님을 떠나고 두려워서 도망갔지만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기도하며 약속한 성령이 너희에게 능력으로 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것이라는데, 베드로의 그 입에서 전한 나사렛 예수는 바로 약속한 능력 그 자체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베드로가 입으로만 선포만 했습니까? 마음속에 믿음이 확신이 있으니까 앉은뱅이 손을 붙들어 일으키는 그 순간 베드로는 손을 잡고 일으킨 것뿐이지만 발목에 힘을 주게 하신 분은 하나님. 할렐루야. 그가 바로 성전 앞에서 구걸만 했었는데, 많은 사람에게 짐만 되었는데, 어느 날 그리스도의 은혜를 덧입고 나니까 성전 안에 뛰어들어가 걷고 찬양하는 그 찬양은 온 예루살렘을 발칵 뒤집어 놓고 그곳에 모여든 수많은 사람들, 나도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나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면, 나도 믿음으로 선포하면 예수님이 행했던 그 기적이 현실로 이루어짐이 얼마나 큰 복음의 역사로 이어졌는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바라보며 솔로몬 행각에 웅성웅성 몰려듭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뭐라고 외칩니까? 왜 우리를 기이하게 신기하게 바라보냐? 우리가 한 게 아니다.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았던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가 되셔서, 할렐루야, 이 걷지 못한 자를 이렇게 세웠다.
이 놀라운 간증과 외침이 우리의 입술에서 나가기를 원하셔서 이 가을에 열매를 준비하시고 우리에게 거룩한 부담을 주셨다면 끊임없는 거룩한 선포가 내 심령의 먼저 변화, 내 가정의 변화가 이 세상을 바꾸어 놓을 수 있다는 확신 갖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